8. 당신의 생각을 전달하는 데 적합한 단어 찾기. 메시지를 명확하고 진실되게 전달하는 데 열정이 있습니까? 이 장에서는 신중한 단어 선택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능숙하고 예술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글 전체에서 일관된 어조를 개발하는 방법, 주장을 적절하게 뒷받침하는 문장 구조를 만드는 방법, 적절한 용어와 언어를 사용하여 결과를 설명하는 방법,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여 독자의 관심을 끌고 동의어를 사용하여 중복을 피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지원을 위해 텍스트에 인용문과 인용문을 통합하세요. 글쓰기는 예술이며 이 장에서는 논문이나 논문을 빛나게 만드는 예술적 도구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아이디어를 전달하기 위해 올바른 단어 사용하기. 글쓰기의 힘을 활용하여 아이디어를 돋보이게 만드세요. 글 전반에 걸쳐 일관된 어조 개발하기. 논문을 작성할 때 작업 전반에 걸쳐 일관된 톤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톤이 장마다 또는 섹션마다 바뀌지 않고 전체 문서에서 동일하게 유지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일관된 어조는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독자의 관심을 작업의 주요 요점으로 유도합니다. 일관된 어조의 중요성 이해하기. 논문이나 논문을 작성하는 목적은 연구와 결과를 독자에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작업 전반에 걸쳐 어조가 바뀌면 산만해질 수 있으며 독자가 주요 요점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일관된 톤을 유지하면 전체적으로 응집력 있는 작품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의 어조 분석 및 대상 독자 이해. 글쓰기를 시작하기 전에 연구의 어조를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겟 고객이 누구인지, 이들의 관심을 가장 잘 끌 수 있는 어조가 무엇인지 고려하세요. 작업의 톤이 주제와 대상 청중에 적합한지 확인하세요. 적절한 형식 수준 선택. 당신의 작품에 대해 선택하는 형식의 수준은 당신이 글을 쓰는 주제와 청중에 따라 결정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과학적인 주제에 대해 글을 쓴다면 창의적인 글을 쓸 때보다 좀 더 형식적인 어조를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의심스러울 때는 항상 좀 더 격식을 갖춘 어조로 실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양한 챕터에 걸쳐 통일된 톤 구축. 다양한 챕터에 걸쳐 통일된 톤을 갖는 것은 어려울 수 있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작업 전반에 걸쳐 톤이 일관되게 유지되도록 하려면 각 장에서 동일한 언어와 스타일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 내용을 정기적으로 교정하고 불일치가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의심스러운 점이 있으면 전문 편집자의 도움을 받아 작업 스타일을 확인하십시오. 논증을 뒷받침하는 문장 구조 만들기. 문장은 잘 구성된 논문이나 논문의 구성 요소입니다. 훌륭한 문장은 독자의 관심을 끌고 주장을 뒷받침하며 주장에 대한 증거를 제공합니다. 당신의 논문이 가능한 한 강력하고 설득력이 있는지 확인하려면 다양한 유형의 문장에 익숙하고 이를 글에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양한 목적을 위해 다양한 문장 구조 활용. 가장 기본적인 문장은 독립절이 하나만 있는 간단한 문장입니다. 독립절은 주어와 동사를 포함하고 하나의 완전한 생각을 표현하는 단어 그룹입니다.
예를 들어, 개가 짖었습니다. 간단한 문장은 효과적인 논문을 작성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될 수 있지만 너무 자주 사용하면 지루해질 수도 있습니다. 글쓰기에 다양성을 더하기 위해 다양한 유형의 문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문은 두 개 이상의 독립절을 and 또는 but와 같은 접속사와 결합합니다. 이러한 문장 유형을 사용하면 두 가지 개별 아이디어를 결합할 수 있어 글을 더 흥미롭게 만들고 자신을 더 명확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는 짖었지만 꼬리는 흔들렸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복합 문장은 일반적으로 하나의 독립절과 하나 이상의 종속절을 포함합니다. 종속절은 주제와 동사를 포함하지만 완전한 생각을 표현하지 않는 단어 그룹입니다. 종속절은 독립절을 설명하거나 수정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가 침입자를 겁주려는 듯 짖었습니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균형 있고 평행한 문장 만들기. 글쓰기의 균형은 동일한 무게와 중요성을 지닌 문구와 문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균형 잡힌 문장을 만들려면 문장의 각 부분에 동일한 문법 구조를 사용하세요. 예를 들어, 개는 크게 짖었고 신나게 꼬리를 흔들며 마당을 원을 그리며 뛰어다녔습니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평행 문장은 의미가 관련된 두 개 이상의 균형 잡힌 문장입니다. 평행 문장 구조를 만들려면 각 문장에 동일한 문법 구조를 사용하세요. 예를 들어, 개는 크게 짖었고 신나게 꼬리를 흔들며 마당을 맴돌며 뛰어다녔습니다. 라고 쓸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장 구조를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주장을 더 잘 뒷받침하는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올바르게 사용하면 복잡하고 평행한 문장을 사용하여 글의 다양성을 더하고 주장에 대한 증거를 제공하고 독자의 참여를 더욱 효과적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용어 및 언어 사용. 논문을 작성할 때 작업 전반에 걸쳐 일관된 어조와 언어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논문의 분야와 주제에 따라 주장을 효과적으로 설명하고 전달하기 위해 다양한 기술 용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논문을 구성할 단어를 만들기 전에 청중이 해당 주제에 대해 어느 수준의 지식과 이해를 가지고 있는지 고려하는 데 시간을 투자해야 합니다. 동료 전문가들이 읽을 논문을 작성하는 경우 다양한 기술 용어와 전문 용어를 사용하여 요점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많은 독자를 대상으로 하는 논문을 작성하는 경우에는 보다 일반적인 언어를 사용하고 너무 많은 기술 용어는 피해야 합니다. 용어의 경우 철자가 비슷하거나 소리는 같지만 의미가 다른 용어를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라틴어나 다른 언어의 용어를 다룰 때 특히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접속이라는 단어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접근하거나 들어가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고 무언가를 보거나 사용하는 능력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의 차이점을 알고 여러분의 언어에 존재하는 동음이의어를 이해하면 명확하고 간결한 논문 초안을 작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전문 용어나 기술 용어를 사용할지 여부를 결정할 때 이러한 용어가 쉽게 오용되거나 부적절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에만 사용하고 의도한 대상이 해당 용도를 이해할 수 있는 경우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확실하지 않은 경우 전문 용어 및 기술 용어의 사용을 피하고 보다 단순화된 언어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간을 내어 일관된 어조와 언어를 사용하는 논문 초안을 작성함으로써 논문이 요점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청중이 접근할 수 있는 방식으로 작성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독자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비유적 표현 사용하기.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 독자의 참여를 유도하고 글을 더욱 흥미롭고 즐겁게 읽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비유적 표현은 일반적으로 다른 것과 비교하여 무언가를 설명하는 데 사용되는 표현 또는 단어입니다. 이는 직유, 은유, 유추 및 기타 비유적 언어와 같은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작문에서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 비유적 표현은 글의 색상과 성격을 더해 글을 더욱 역동적이고 흥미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비유적 표현을 사용할 때는 비교가 정확하고 명확하다는 점에 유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유적 표현이 너무 많으면 독자에게 혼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비유적 표현은 필요할 때만 사용해야 합니다. 단지 그것을 갖기 위해 던져져서는 안 됩니다. 비유적 표현으로 감각적 세부사항 추가하기. 비유적 표현은 글에 감각적 세부사항을 제공하는 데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캐릭터가 슬프다고 말하는 것보다 은유를 사용하여 캐릭터를 시든 꽃에 비교하거나 직유를 사용하여 캐릭터를 비를 많이 맞는 구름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감각적 세부 사항을 포함하면 독자에게 생생한 그림을 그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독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비유적 표현을 사용할 때의 이점. 비유적 표현은 독자의 관심을 끌고 글을 더욱 흥미롭고 기억에 남게 만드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유적 표현은 논의 중인 일부 주제와 인물에 대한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므로 글의 깊이를 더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유적인 표현은 아이디어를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추상적인 개념을 구체적인 이미지나 비유로 번역하면 요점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중복을 피하기 위해 동의어 사용. 글 전체에 걸쳐 다양하고 다양한 단어를 사용하는 것은 논증을 강화하고 글을 더욱 매력적으로 만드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동의어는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는 동시에 여러분의 글을 독특하고 흥미롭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글을 쓸 때 동의어를 사용하는 몇 가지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바른 단어를 찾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하세요. 동의어를 사용하는 것은 글의 다양성과 표현력을 높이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용하는 단어의 뉘앙스를 이해해야 합니다. 선택한 동의어가 개념을 왜곡하거나 표현의 어조를 변경하지 않고 원래 단어와 동일한 의미를 전달하는지 확인하세요. 동의어와 반의어의 차이점을 알아보세요. 사용할 올바른 단어를 선택할 때 동의어와 반의어의 차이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의어는 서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는 유사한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반의어는 반대 의미를 지닌 단어입니다. 글에 사용할 단어를 결정할 때 전달하려는 의미나 아이디어를 가장 잘 표현하는 단어를 선택하십시오. 유의어 사전 및 기타 리소스를 활용하여 영리한 동의어 찾기. 동의어 사전은 동의어를 검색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리소스입니다. 비슷한 의미를 지닌 포괄적인 단어 목록을 제공합니다. 또한 온라인 사전과 기타 리소스를 사용하여 단어를 찾아 글에 가장 적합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하는 단어를 추적하고 동의어를 찾으세요. 글을 작성할 때 문서 전체에서 이미 사용한 단어를 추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이미 사용되어 다른 단어로 바꿔야 하는 단어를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대체 단어를 찾을 때 더 표현적으로 설명적인 동의어를 찾으십시오. 이렇게 하면 당신의 글에 풍성함이 더해질 것입니다. 글쓰기에 동의어를 통합하세요. 전달하려는 아이디어를 가장 잘 표현하는 동의어를 찾았으면 이를 글에 통합하세요. 올바른 맥락에서 동의어를 사용하고 글쓰기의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동의어가 올바른 위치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또한 사용하는 동의어가 글쓰기에 올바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인용문 및 인용 통합. 논문을 작성할 때 자신이 주장하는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인용문과 인용문을 텍스트에 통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를 통해 독자는 주요 출처를 찾고 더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 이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출처 표시를 제공하는 데 필요한 인용 및 인용을 포함할 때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참조하는 출처를 확실히 나열하고 원본을 찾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적절한 귀속이 없으면 논문에 사용된 인용문은 표절로 간주됩니다. 출처를 적절하게 인용하려면 인용 부호를 사용하여 인용문을 표시하고 설명 텍스트에 삽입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독자가 어떤 단어가 여러분의 단어인지, 어떤 단어가 인용 출처에서 나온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인용문과 인용문의 출처를 찾을 때 신뢰할 수 있는 출처를 찾고 좋은 출처 표시를 실천해야 합니다. 이는 학술 저널이나 서적과 같은 평판이 좋은 출판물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복을 피하기 위해 동의어, 사전이나 기타 리소스를 활용하여 사용 중인 단어에 대한 영리한 동의어를 찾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인용문과 인용문을 사용할 때 동음이의어에 유의해야 합니다. 동음이의어는 소리는 같지만 의미가 다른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베이스라는 단어는 물고기 종류나 기타 종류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논문을 작성할 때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올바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용문과 인용을 사용하는 것 외에도 연구 결과를 설명하기 위해 적절한 용어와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업에 언어를 사용할 때 대상 청중과 기술 용어에 대한 이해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는 광범위한 기술 어휘를 사용하고 용어를 구별하며 전문 용어와 기술 용어를 언제 사용해야 하는지 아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용문과 인용문을 적절하게 사용하고 필요할 때 적절한 출처 표시를 제공함으로써 여러분의 논문에 표절이 없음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업에 인용문과 인용문을 통합하면 여러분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여러분의 논문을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만드는 데 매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론. 이 장에서 우리는 글쓰기 전반에 걸쳐 일관된 어조를 개발하고 주장을 적절하게 뒷받침하는 문장 구조를 만들고 적절한 용어와 언어를 사용하여 조사 결과를 표현하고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여 보다 효과적인 작가가 되기 위한 다양한 기술을 탐구했습니다. 중복을 피하기 위해 동의어를 사용하고 지원을 위해 인용문과 인용문을 텍스트에 통합합니다. 이러한 전략을 활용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아이디어와 열정을 정확하고 매력적이며 설득력 있는 방식으로 반영하는 강력한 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표현할 때 피해야 할 일반적인 실수. 논문이나 논문을 작성할 때 실수를 하기 쉽습니다. 사람들이 저지르는 가장 흔하고 명백하지 않은 실수 중 하나는 논문 전반에 걸쳐 올바른 어조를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학술 논문을 작성할 때 어조는 항상 일관되고 적절해야 합니다. 논문 전체에서 어조가 바뀌거나 주제에 적합하지 않으면 혼란을 주고 논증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항상 명확하지 않은 또 다른 실수는 인용문과 인용문을 텍스트에 제대로 통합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고 관련성 있는 출처의 인용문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효과를 얻으려면 텍스트에 적절하게 통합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문장 중간에 인용이나 인용이 포함될 경우 단어가 자연스럽게 흐르고 연결이 명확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독자들이 혼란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저지르기 쉬운 또 하나의 실수는 중복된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논문 전반에 걸쳐 동일한 단어와 문구를 사용하면 독자가 여러분의 주장을 이해하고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특정 단어에 대해 다른 동의어를 사용하여 다양성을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글을 더욱 흥미롭고 흥미롭게 만들기 위해 비유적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장 구조가 명확하고 주장을 적절하게 뒷받침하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려면 문장의 길이를 다양하게 하고 다양한 구조를 사용해야 합니다. 일련의 짧고 고르지 못한 문장을 작성하면 주장을 따르고 설득력 있는 방식으로 요점을 제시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논문이나 논문 작성은 어려울 수 있지만 올바른 지식과 실천을 통해 논문이나 논문 작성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성조를 사용하지 않거나 인용문과 인용문을 적절하게 통합하지 않거나 중복된 언어를 사용하거나 불분명한 문장 구조를 사용하는 것과 같은 일반적인 실수를 피하십시오. 이 영상의 도움으로 여러분은 전문가가 될 수 있고 가능한 최고 등급을 받을 수 있는 훌륭한 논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